아빠,
왜?
쥐가 난다.
정말 쥐가 나네. 안녕하세요, 이 박사입니다. 쥐는 왜 날까요? 마그네슘이 부족해서, 혈액순환이 안 돼서. 오늘 쥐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완전 정복합니다. 출발하시죠.
Let me take another selfie.
인터넷에 보면은 쥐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들이 많은데요. 그 이유는 아직까지 우리가 쥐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알려진 것도 있는데요. 그 이론들을 살펴볼 텐데 두 편의 논문으로 오늘 쥐에 대해서 파헤쳐 볼 겁니다. 한 편은 서울대학교 재활의학과에서 나온 논문이고 한 편은 한의학회지에 실린 논문인데요. 이 논문을 통해서 쥐의 그간의 이론 그리고 치료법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우선은 쥐의 원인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5가지 이론을 살펴볼 겁니다. 첫 번째는 전해질 이상설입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것이죠. 쥐가 제일 먼저 보고된 것은 1900년대 육체 노동자 광부들에서인데요. 그들은 항상 땀을 흘리고 수분과 전해질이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광부 노동자들이 쥐가 날 때 수분과 나트륨을 보충하면 쥐가 해소가 되었고요. 그래서 이 이론이 나오게 되었고, 지금도 서양에서는 쥐가 날 때 민간요법으로 피클 국물을 먹인다고 합니다. 피클 국물은 우선 수분이 있고 나트륨 등 전해질을 풍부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김치 국물이나 동치미를 얘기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 이론에도 한계가 있는데요. 에디슨병이나 요독증 같은 환자, 전해질이 부족해진 환자에서는 쥐가 흔한 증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설에 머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대사 이상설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이런 이야기 들어본 적 있으실 거예요. 근육이 피로하면 근육에서 나오는 피로물질, 젖산 같은 피로물질이 쌓여서 쥐를 야기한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이 이론에도 한계는 있습니다. 유병률이나 발병 양상을 보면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가설에 머물러 있습니다. 세 번째는 환경가설인데요. 1935년도에 제시가 되었는데 육체 노동자들이 더운 환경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쥐가 난다는 것입니다. heat cramp라고도 하는데요. 체온이 올라가서 쥐가 난다는 것이죠. 하지만 1980년대에 실제로 온도를 측정해 보니 관련이 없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자, 네 번째는 혈액순환설입니다. 혈액이 국소적으로 잘 흐르지 않아서 대사물질이 축적되어 쥐가 발생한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연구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현재 정설로 받아들여지는 신경근 조절설입니다. 근방추에서 흥분자극과 골지기관의 균형이 깨져서 발생한다는 것인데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요? 제가 쉽게 알려드릴게요. 신경근 조절설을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근육은 근육을 수축시키는 흥분 자극이 있고 이 흥분 자극이 너무 강한 것을 막아주는 골지기관이라는 것이 근육에 존재합니다. 그런데 쥐가 나는 상황이 되면은 흥분 자극은 매우 강해지고 이를 막아주는 골지기관은 작동을 하지 못하게 되어서 쥐가 나는 것이죠. 근육이 강하게 수축한다는 말입니다. 이 이론에도 한계는 있는데요. 이 신경이 잘 조절되지 않는 것은 결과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대사 이상이 있어서 신경 조절이 잘 안 되는 것인지 아니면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신경이 잘 조절되지 않는 것인지 그 원인을 밝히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신경생리학적으로는 옳은 것이지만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 중에 젊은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쥐에 대해서 뭐 그렇게 장황하게 설명하나. 하지만 어르신들에서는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저녁마다 쥐가 나고 심지어 쥐가 나면 잘 풀리지도 않습니다. 주무르거나 스트레칭을 해도 오래 가게 되죠. 매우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면 왜 어르신, 노인에게서 쥐가 잘 날까요? 세 가지로 설명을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근감소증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감소해져서 근육이 피로해지기 쉽고 쥐에 취약한 근육이 되는 거죠. 두 번째는 드시고 계신 동반 약물입니다. 우리가 흔히 먹고 있는 고지혈증 약이라던가 이뇨제 같은 많은 약물들이 쥐를 더 잘 일으키게 됩니다. 세 번째는 동반 질환인데요. 혈액순환 장애를 일으키는 질환, 대사질환, 신경을 조절이 잘 안되게 하는 질환, 이런 질환들을 가지고 계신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노인에게서 쥐가 더 잘 나게 되는 것이죠. 자, 쥐가 나는 원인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요. 우선 근육이 피로해지고 피로해진 근육에서 대사 노폐물이 축적이 되고 전해질 이상이 생기면서 또 그 부위에 국소적인 혈액순환 장애가 같이 복합적으로 진행이 되면은 신경 조절에 이상이 생겨서 쥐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가설을 한방에 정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쥐의 원인에 대해서는 알았고 이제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인데요. 영상이 길어져서 다음 편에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